구글 딥마인드의 수장, 데미스 하사비스, 다들 아시죠? 이 사람이 그리는 에이아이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그의 정말 거대한 청사진인 이 공간 지능의 세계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질문 한번 보세요. 에이아이가 음, 그냥 글자만 아는 걸 넘어서 우리처럼 이 물리적인 세계를 정말 이해하려는 대체 뭐가 필요할까요? 지금 에이아이들 텍스트는 기가 막히게 다루잖아요? 근데 정작 우리가 발 딛고 사는 이 삼차원 공간에 대한 감각은 거의 없다고 봐야죠. 바로 이 한계를 깨부수는 것. 거기서부터 데미스 하사비스의 비전이 시작됩니다.
네, 그가 내놓은 답이 바로 이겁니다. 공간 지능. 근데 이게 그냥 뭐 새로운 기술 용어 하나 툭 던진 게 아니에요. 이게 바로 우리 모두가 그토록 이야기하는 인공 일반 지능, 에이지아이로 가기 위한 가장 결정적인 다음 스텝이라고 보는 겁니다. 하사비스의 비전은 그냥 단편적인 아이디어가 아니에요. 음, 뭐랄까, 거대한 건축 계획 같은 거죠. 아주 튼튼하고 서로 긴밀하게 연결된 네 개의 기둥 위에 세워져 있거든요. 자, 지금부터 그 기둥들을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네 가지 핵심입니다. 첫 번째는 에이아이의 뇌에다가 물리 법칙을 심어주는 세계 모델 구축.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뇌를 가지고 미래를 예측하는 미래 시뮬레이션. 세 번째는 그렇게 만든 가상의 지능을 현실 세계로 옮기는 현실 세계로의 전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아이디어가 어디서 왔는지 바로 뇌의 청사진을 파헤쳐 볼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둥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 이 세계 모델이라는 개념. 이게 진짜 공간 지능의 절대적인 핵심이고 모든 것의 기반입니다. 모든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이걸 이해하기 아주 좋은 비유가 있어요. 우리가 아는 언어 모델이 문맥을 쫙 보고 다음 단어가 뭐가 나올지 예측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이 세계 모델은 이 세상의 물리 법칙을 쫙 보고 다음 물리적 사건이 뭐가 일어날지를 예측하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차원이 다르죠?
바로 이거예요. 세계 모델이라는 건 에이아이가 이 물리 세계를 자기 내면에 체화하는 과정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냥 통계적인 패턴을 달달 외우는 게 아니라 왜 공은 아래로 떨어지는지, 물건끼리 부딪히면 어떻게 되는지를 진짜로 근본적으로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더 이상 그냥 상상 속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딥마인드에서는 벌써 이걸 현실로 만들고 있어요. 지니라고 텍스트만 입력하면 상호작용이 가능한 가상세계를 뚝딱 만들어내고요. 또 시마 같은 에이아이 에이전트는 그 가상세계 안에서 직접 행동하고 임무를 수행합니다. 이미 시작된 거죠.
자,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이 세계 모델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말이죠. 이걸 갖추는 건 사실 첫걸음에 불과해요. 진짜 중요한 건 이 모델을 사용해서 에이아이가 생각을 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이게 우리랑 정말 똑같아요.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겠지 하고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잖아요. 우리 뇌의 해마가 바로 이런 미래 장면을 상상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에이아이도 똑같이 이 세계 모델을 가지고 수많은 가능한 미래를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는 겁니다. 행동하기 전에요. 이걸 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에이아이의 사고 과정이 딱 두 가지 시스템으로 나뉘는 거예요. 하나는 세계 모델이 시스템 일처럼 아주 빠르고 직관적으로 다음 순간은 이런 일이 벌어질 거야 하고 예측을 툭툭 던져주는 거죠. 그러면 알파제로 같은 탐색 엔진이 시스템 이 역할을 하면서 그 예측들을 기반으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최적의 계획을 차분하고 체계적으로 짜는 겁니다. 예측과 계획, 이 둘의 완벽한 조합인 거죠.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문제에 부딪힙니다. 이렇게 강력한 디지털 지능을 만들었는데 이걸 어떻게 가상세계에서 꺼내서 우리가 사는 이 실제 물리세계로 가져올 수 있을까요? 바로 그게 세 번째 기둥입니다.
이 가상에서 현실로 옮기는 과정, 이게 정말 똑똑하고 효율적이에요. 생각해보세요. 현실 세계에서 로봇을 하나하나 가르치려면 시간도 엄청 걸리고 위험하고 돈도 많이 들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 없이 안전한 가상 세계에서 모든 걸 완벽하게 마스터한 에이아이의 정신만 쏙 빼내서 실제 로봇의 몸에 이식하는 거죠. 훨씬 훨씬 안전하고 빠릅니다.
그럼 이 기술이 우리 일상에 들어오면 어떤 모습일까요? 궁극적인 목표 중 하나는 바로 이런 겁니다. 여러분이 스마트 안경을 딱 썼는데 그 안에 있는 에이아이가 지금 제 눈앞에 보이는 이 공간, 이 사물들을 실시간으로 완벽하게 이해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뭘 필요로 하는지 알아서 척척 도와주는 거죠. 그런 보편적인 비서. 상상만 해도 대단하지 않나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기둥입니다. 여기가 정말 재밌는 부분인데요. 이 모든 미래 기술의 청사진이 사실은 아주 아주 오래된 곳, 바로 우리 인간의 뇌 그 자체에서 왔다는 놀라운 사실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게 바로 데미스 하사비스가 내리는 지능의 핵심 정의입니다. 지능이란 복잡하고 일관된 장면을 생성하고 유지하는 능력이다. 그는 원래 뇌과학자였잖아요. 과거 연구를 통해서 지능의 진짜 본질이 바로 이 장면을 만들어내는 능력에 있다고 본 거예요.
바로 이 지점에서 모든 퍼즐이 딱 맞아떨어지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가상세계를 시뮬레이션하는 능력, 이게 어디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 뇌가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를 상상하기 위해서 머릿속에 장면을 떠올리는 방식에서 그대로 영감을 받은 거예요.
말하자면 에이아이가 우리 뇌의 작동 방식을 따라하고 있는 셈이죠.
결국 이 공간 지능이 꿈꾸는 진짜 거대한 비전은 그냥 똑똑한 로봇을 만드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물리적인 정보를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형태로 바꾸고 그걸 통해서 기후변화나 신약 개발처럼 인류가 풀어야 할 가장 거대한 물리적 난제들을 해결하는 것. 그게 바로 이 기술의 궁극적인 목표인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만약에 에이아이가 우리가 사는 이 물리적 현실의 바로 다음 순간을 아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게 된다면 인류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바뀔까요? 이 기술이 열어젖힐 정말 무한한 가능성과 또 그에 따르는 막중한 책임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봐야 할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